오, 사, 삼, 이, 일.
당겨주시고. 자, 이러면서 원래 좀 공략 알아가는 거죠. 네. 네, 돌진 올 거예요. 저 이제 도발 준비해주세요. 자, 이제 바닥 나오니까 근딜분들 많이 드셔주세요.
바닥 들어가세요.
탱커가 안 먹을 수 있게. 그래, 딜이 올라. 이게 딜이 오르는 거야. 이거 치명타 올라오는 거니까 먹어주세요. 됐고. 자, 이제 붙일게요. 이거 살짝 살짝 붙일 테니까 장, 가시덤불부터 가시덤불부터.
바닥 들어가세요.
네, 좋아 좋아 좋아. 훌륭해. 좋아요 좋아요. 자, 먹어야 돼. 구슬 또 딜러분들 또 드세요. 맛있게. 아무나 먹 원딜이 먹어도 돼. 꼭 근딜 아니어도 되니까 드세요. 여유 되시면. 자, 이제 힐 준비하고 지금 올려놔요. 깨요. 지금 가시덤불 괜찮아요.
바닥 들어가세요.
깨워야 돼 지금. 들어오고 대마지 올리고 구슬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이게 마지막 구슬이야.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무나 먹어. 먹어도 돼. 오케이, 들어오고 공생기 올리고.
보호막 안으로 들어가세요.
좋아요. 똑같아요. 이것만 이제 패턴 보면 끝. 좋아요. 살짝 빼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쪽으로? 이거 너무 가깝거든? 이거 이번에 좀 많이 없애줘야 돼. 자리 없어 이거.
바닥 들어가세요.
구슬 먹어야 돼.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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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바닥 조심하고. 이번에 지금 없거든? 어, 보자. 심장님이 한번 돌려줄래요? 기력 보고. 기력 없네. 나무정령부터 일. 빠르게 일. 이거 아무나 지금 먹고 지금 빨리 뿌리부터. 뿌리. 뿌리부터 깨워줘. 뿌리부터 비벼줘. 뿌리에. 됐어. 바닥 먹어야 돼요 이제. 많이 없어 지금.
바닥 들어가세요.
이거 좀 많이 없애줘야 되거든. 구슬 먹고.
한번 돌아줘. 한번 한 바퀴 싹 돌아줘. 그냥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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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 넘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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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다. 페이지 넘어갔고. 지금 제집 오숙 생석 치물 됐어요. 이제 바닥 밟는 거야 이제. 이제 뭐 없어요. 이제 바닥만 밟으면 돼요. 뭐 먹어 먹어 먹어.
이 단계.
대나님하고 부모님하고. 최대한 끝에서 딜 지금. 아, 끝에서 탱 하셔야 돼요.
바닥 들어가세요.
자, 이제 바닥 밟아야 돼요. 이거 바닥 밟아야 돼. 뒤쪽. Good. 탱브레스 비빌 준비해. 그리고 빙대님은 비벼요. 같이 있어. 근들분들하고 밀어요. 밀어 밀어 밀어. 좀 살짝 빠져주고 개인생 올리고.
바닥 들어가세요.
탱브레스 와요. 탱브레스 와. 잘 봐야 돼. 밟아야 돼. 그리고 바닥 밟고. 앙철님 지금 도발해주고. 만화 바닥. 겁나 아파.
바닥 조심하세요.
대난이 지금 제 뭐야 대마지 하나 올려주실래요? 지금 겁나 아픈데 지금.
바닥 들어가세요.
바닥이 없다. 바닥이 없어. 됐어. 흡선 좀 올려주실래요? 흡선? 앙철님 좀 전부하고 살짝 빠져주고 죽어 그냥. 보통 이거 흡선 좀 올려주실래요? 흡선이 너무 안 올라가는데?
바닥 들어가세요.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오, 힘들다 이거. 와, 이거 개빡신.